장훈이에 대한 어떤 미담이 있어.
아, 그럼
장훈이를 처음 본 게 나 신인 때 인사를 했거든. 안녕하세요. 근데 되게 반갑게 같이 인사 받아주고.
아, 어르신한테 잘해.
오래 사세요.
어르신인 줄
아, 날 알아보고 신인 개그맨인데 아, 잘 보고 있다 그러면서 밥도 사줬어요.
장훈이가
밥을 사줬어.
장훈이가 개그 프로그램 엄청
좋아해, 좋아해.
그때는 내가 방송할 때 전이고 뭐 때문에 방송국에 갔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때 육봉달로.
전이 맞아. 좋다, 좋다,
육봉달.
근데 진짜 육봉달이 너무 웃긴 거야 진짜로.
국경원을 때려잡고.
근데 그러다가 같이 밥도 먹고 술도 한 잔 먹고 그랬었어.
그때 한참 연락을 자주 했었는데.
그래.
근데 자, 우리 지현이가 18년 만에 만난 우리 호동이 얘기해줬고 휘순이는 고향 사람이라고 얘기했는데 아까 시작 전에 얘기한 진호 얘기한 건가?
진호?
그러니까 내가 진호를 너무 좋아해 사실은. 그 경기 북부권에 개그스타가 있다면 양세형, 양세찬 동생을 생각하는데 경기 남부권 수원 밑에 개그스타는 이진호, 이용진인데 이진호 개그를 너무 좋아하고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그때 당시 나는 KBS에 있었지만 SBS에서 하는 이진호 개그를 너무 사랑했고.
아는 사람이 많이 없잖아.
그치.
육봉달은 많이 아는데 노량진박을 되게 좋아했었어.
노량진박이 더 웃겨 원래 사실.
오늘은 정말 슬픈 일이 있었어요. 고시원 담벼락을 거닐다 불량배를 만났습니다. 가방 안에 있던 고시원비 20만 원을 지키기 위해 제가 아끼던 앞니 두 개를 잃었어요. 이젠 떡볶이를 못 끊어 먹어요. 늦은 나이에 빠진 이는 자라지 않는다며 창식이 형이 그 자리에다가 자일리톨을 끼워줬어요. 이런 개그입니다.